같은 아파트에 사는 주민에게 일본도를 휘두른 30대 남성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피해자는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끝내 숨졌습니다. 경찰은 정확한 범행 동기를 조사 중입니다.
자, 여러분들 얼마 전에 일본도 살인사건 뉴스 접하셨죠? 무척 안타까운 사건이기는 한데 초기에 가해자를 폐쇄정신병동에 입원시키는 등의 조치를 취하였다면 미리 막을 수도 있는 사건이라고도 보입니다. 자, 그래서 금일은 내 주변에서 나와 내 가족들에게 위해를 가할 수 있는 정신질환자를 강제로 격리시키는 방법을 소개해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내용 잘 기억해 두셨다가 경찰관이 출동할 시 조리 있게 주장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신건강복지법 제50조에는 응급입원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정신질환자로 추정되는 사람으로서 자신의 건강 또는 안전이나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칠 위험이 큰 사람을 발견한 사람은 그 상황이 급박하고 시간적 여유가 없을 때 의사와 경찰관의 동의를 받아 정신의료기관에 응급입원을 의뢰할 수 있다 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요건이 복잡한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정신질환자로 추정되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칼과 같은 위험한 물건을 경각심 없이 사용하는 경우가 이에 해당할 것입니다. 둘째로 자신 또는 타인에게 위해를 끼칠 염려가 있어야 됩니다. 칼 등의 위험한 물건을 타인에게 휘두르는 경우가 이에 해당할 것입니다. 자, 셋째로 그 상황이 급박하고도 시간적 여유가 없어야 합니다. 정신질환자를 가만히 놔두면 위해가 발생할 확률이 높아야 한다는 뜻인데요. 이 요건은 경찰관이 출동했을 때 갖춰져 있어야 하는데 정신질환자가 이상 행동을 보이다가 경찰관이 출동한 시점에는 정상적인 모습을 보이는 경우에는 이 요건이 결여되어 있다고 볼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정신질환자에 대한 강제 입원이 불가능한 것만은 아닙니다. 정신건강복지법 제44조에서는 시장이나 구청장 등에게 정신질환자에 대한 입원을 신청할 수 있고 행정기관의 심사를 거쳐 강제 입원이 가능하므로 신속성이 조금은 떨어지기는 하지만 행정입원 절차로도 일정 부분 해결이 가능합니다. 이상자가 발생할 경우에 행정기관에도 입원을 신청하는 방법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넷째로 의사와 경찰관의 동의가 있어야 합니다. 경찰관의 동의는 현장에 출동한 경찰관이 정신질환자의 행동을 보고 판단할 것입니다. 평소 정신질환자의 모습을 촬영해둔 사진이나 동영상이 있다면 판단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의사의 동의가 문제인데 의사가 현장에 없는데 어떻게 동의를 받을 수 있느냐?
이런 질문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보건소에서는 정신건강복지센터를 운영하고 있는데 그곳에 전화를 하게 되면 의사가 현장에 나와서 이상이 있는지를 판단을 해주게 됩니다. 저녁 시간에는 경찰관 분이 현장에 출동해서 경찰관 직무집행법상 보호 조치를 발동해서 병원까지 일단 호송하고 그 이후에 해당 병원 의사의 동의를 얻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 살펴본 네 가지 요건들이 모두 갖춰지면 경찰과 소방에서 정신질환자를 병원까지 강제로 호송한 다음에 3일간 강제 입원을 시킬 수 있습니다. 정신병원에서는 전문의가 붙어가지고 환자의 상태를 살피고 지속적인 입원이 필요한 경우 환자의 보호자들에게 입원 절차를 취하게 하거나 환자의 보호자의 동의가 없을 경우에는 시장이나 구청장에게 행정 입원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금일 소개해드린 강제 입원 절차를 적절히 활용하셔서 여러분들과 가족들의 안전과 재산 보호하시기를 바랍니다.